안녕하세요, 김영수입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예천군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오늘은 예천군에서 트레킹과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평택에서 여기까지 자동차로 이동을 했고, 함께 여행할 작가님은 서울에서 버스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서울 경부에서 7시 버스를 타셨다고 해요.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9시 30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터미널에 전국 고속도로 지도가 있습니다. 누군가 예천군을 파란색 펜으로 색칠을 해놨습니다. 예천군을 중심으로 서쪽에는 문경시, 동남쪽에는 안동시, 동북쪽에는 영주시가 있습니다. 김효숙 여행 작가님을 만나 첫 번째 여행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금당실 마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도로 양옆으로 벚나무가 터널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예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자동차로 25분 정도 이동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소백산 하늘자락공원입니다. 앞쪽에 전망대 보이시죠?
네네, 저기 보이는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주차장에서 전망대를 먼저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둘레길을 걷도록 하죠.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데크길을 다 올라왔습니다. 바로 앞에 하늘 전망대가 보입니다. 전망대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망대는 나선형 경사로 되어 있어 유모차나 휠체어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높이는 23.5m인데요. 전망대의 선이 북쪽으로 소백산 자락의 산줄기가 장엄하게 뻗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웅장한 능선 위로 펼쳐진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이 그야말로 한 폭의 예술입니다. 예술. 오늘 하늘은 완전 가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불과 5, 6분 올라왔을 뿐인데 마치 서너 시간 산행을 한 후에 볼 수 있는 풍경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풍경을 감상하고 내려왔습니다. 정자가 있고 하늘자락 공원 둘레길 종합 안내도가 있습니다. 오늘 걸을 둘레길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어리모를 오른쪽에 끼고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종합 안내도와 정자 사이에 있는 길을 따라서 둘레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탐방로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소나무와 참나무가 만들어주는 나무 터널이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탐방로 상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드러운 흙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걷기 너무나도 편합니다.
이 길은 혼자 걸으면서 산책하기 참 좋은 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흙길도 있고 흙길 중간중간에 풀이 자란 곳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누군가 풀베기를 깔끔하게 했습니다. 여기 가을에 단풍이 붉게 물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 말이 끝나자마자 <laughs> 바로 앞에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단풍나무와 은행나무가 연이어 있어 가을에 오면 붉은색과 노란색의 아름다운 색의 대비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 낙엽송이 심겨진 구간에 왔습니다. 여기 나무숲 사이로 들어오는 빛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갈림길을 만났습니다.
저희는 진행 방향 오른쪽 추천 코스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 구간에는 붉은색을 띠는 하늘 높이 솟은 소나무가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울진 금강 소나무 숲 못지않은 정말 울창한 소나무 숲입니다. 앞쪽에 전망대가 보이는데요. 전망대에 올라보겠습니다. 전망대의 선이 눈앞으로 어리모가 펼쳐지고 그 뒤로는 산줄기가 이어집니다. 산줄기 위로 흘러가는 하얀 구름까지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습니다. 경북 예천군 용문면에 있는 하늘자락 둘레길, 소백산 하늘 아래서 부담 없이 걸으며 힐링하며 트레킹을 즐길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앞쪽에 삼거리가 있습니다. 진행 방향 오른쪽은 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거리는 1.3km이고요. 직진하면 갓바위 전망대까지 갈 수 있거든요. 전망대까지 갔다가 다시 이곳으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갓바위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하늘 높이 치솟은 소나무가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소나무 숲 바로 옆에 전망대가 있는데요. 앞쪽으로 탁 트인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망대 밑에 또 하나의 전망대가 있습니다. 숨겨진 전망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에 서면 양쪽에 높이 솟은 산과 산과 산 사이에 만들어진 들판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아마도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마을은 예천군 은풍면 금곡리 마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래쪽 전망대 바로 옆에 갓바위가 있습니다. 커다란 바위 사이에 소나무가 한 그루 자라고 있는데요. 척박한 환경 속에서 자라고 있는 소나무라 더 눈길이 갑니다. 보면 볼수록 강인한 생명력에 감탄에 감탄을 하게 됩니다. 전망대에서 풍경을 감상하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갓바위를 보고 산거리로 되돌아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진행 방향 왼쪽 주차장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호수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를 지나 뚝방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 뚝방길이 상당히 길어 보이는데요. 어림짐작으로 600에서 700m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오늘 앞서도 말씀드렸는데 하늘이 <laughs> 정말 예술입니다. 예술. 전형적인 한국의 가을 날씨 풍경을 보여주고 있는데 가을날에 여기를 오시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풍경보다 더 멋진 풍경을 보실 것 같습니다. 가을에 하늘자락 둘레길 꼭 걸어보십시오. 처음 출발지인 주차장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제 뒤에 제가 처음 올랐던 전망대가 보입니다. 소백산 하늘자락 둘레길은 3.5km, 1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숲이 만들어주는 그늘이 좋아서 어느 계절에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여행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사천왕상이 지키고 있는 회전문을 지나 해운루 누각을 통과하면 곧 용문사 경내에 들어섭니다. 용문사는 하늘자락 전망대에서 약 5.4km, 자동차로 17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내로 들어서면 3층 석탑과 5층 석탑이 가장 먼저 반겨주고요. 석탑 뒤로는 보광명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운루는 직접 올라갈 수 있어 더욱 특별한데요. 나무 창문 사이로 비치는 풍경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해운루 앞쪽에 은행나무가 있어 여기는 가을에 오시면 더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용문사에 오신다면 꼭 해운루에 올라 사찰 감싸는 아름다운 차경 풍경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용문사 대장전에는 특별한 보물이 있습니다. 바로 목조 윤장대인데요. 우리나라 보물 제684호입니다. 윤장대는 불경을 넣어두는 장치인데 이것을 한 바퀴 돌리면 경전을 한 번 읽는 것과 같은 공덕을 쌓는다고 합니다.
천불전을 정면에 두고 진행 방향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문효세자 태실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문효세자 태실까지는 200m입니다. 문효세자 태실에 도착했습니다. 태실은 왕실에서 출산이 있을 때 그 태반과 탯줄을 함께 묻어두는 속실을 말하고요. 문효세자는 조선시대 후기를 대표하는 임금하면 정조잖아요. 정조의 첫째 아들입니다. 5살 때 죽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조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태실도 예천군에 있습니다. 명봉사에 있는데요. 명봉사에는 사도세자 장조의 태실지와 문종의 태실지가 있고요. 이곳 용문사에는 문효세자 태실과 폐비윤씨 태실이 있습니다. 왕릉이 죽은 자의 명당이라고 하면 태실은 산자의 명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천군의 조선시대 태실이 <laughs> 네 군데나 있습니다. 그만큼 예천군이 좋은 명당을 갖고 있는 지리적 위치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초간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찾아온 곳은 초간정입니다.
초간정은 용문사에서 4km, 자동차로 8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초간정으로 들어가는 약 150m 숲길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드디어 초간정에 도착했습니다. 초간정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정자들은 올라갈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초간정은 직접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자에 올라 그 풍경을 제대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곡과 숲, 그리고 암반 위에 아담하게 자리 잡은 초간정. 고즈넉한 풍경 속에 서 있는 이 정자의 모습은 마치 오래된 그림 속 한 장면 같습니다. 초간정은 조선 중기의 대학자 초간 권문해 선생이 학문을 닦고 시를 읊던 공간입니다. 권문해 선생은 이곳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이라 불리는 대동운부군혹을 집필했습니다. 이 책은 단군부터 조선 중기까지의 지리와 역사, 인물과 문학, 식물과 동물까지 총망라해 운별 방식으로 분류한 방대한 저술입니다. 정자에 서 있으면 권문해 선생이 글을 쓰던 붓끝의 고유한 움직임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자연과 하나 되어 사유하던 그 시간은 지금도 이 공간에 고스란히 스며 있습니다. 권문해 선생이 남긴 대동운부군혹은 예천 박물관에 가면 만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예천 박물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 가기 전에 금당실 마을이 있거든요. 금당실 마을을 들렸다가 박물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당실 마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서 있는 장승이 저를 반겨주고 있고요. 장승 바로 옆에 엄청난 규모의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이 소나무 숲을 잠시 거닐고서 전통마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 숲 사이로 학교 같은 건물이 보이는데요. 저 건물은 용문중학교입니다. 소나무 숲은 용문중학교에서 용문초등학교까지 약 600여 미터 정도 이어져 있습니다. 소나무를 보면 수량이 굉장히 오래되어 보입니다. 100년에서 200년은 되어 보이는 소나무들이 빽빽하게 자라 있습니다. 이 소나무들은 금당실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서 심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마을 사람들에게는 쉼터가 되고 여행객들에게는 고즈넉한 풍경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금당실 마을 송림을 벗어나서 금당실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전통마을이 미로식으로 되어 있어서 길 찾기가 조금 애매한데요.
발길 닿는 대로 이곳저곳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당실 마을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 조선 도읍지 중 한 곳으로 생각했을 만큼 명당에 위치한 전통 마을이고요. 조선시대 대표적 예언서인 정감록에 등장하는 10곳의 길지 중 한 곳이기도 합니다. 깊어가는 가을밤에 이 전통 마을에서 전통 마을을 둘러볼 수 있는 야간 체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금당 야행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9월 19일과 9월 20일 금, 토에 이 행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오후 4시부터 저녁 9시까지
금당실 정통마을을 둘러보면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 금당실 마을 근처 중식당을 찾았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이 단돈 6,000원. 윤기가 흐르는 검은 춘장소스에 쫄깃한 면발, 달콤하면서도 짭짤한 맛이 어우러져 먹을수록 군침이 돌았습니다. 가격은 착하지만 맛은 훨씬 뛰어난 짜장면이었습니다. 늦은 점심을 맛있게 먹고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을 보러 예천박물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금당실 마을에서 예천박물관까지는 13km, 자동차로 21분 정도 소요됩니다.
바닥분수가 반겨주고 있는 이곳은 예천박물관입니다.
그래서 뭐 봉황은 오동나무가 아니면 앉지 않고 대나무 열매가 아니면 먹지 않으며 예천이 아닌 마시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우리의 봉황도라고 하는데요. 이제 뭐 미디어 아트, 또 뭐 디지털 아트 작품이라고 하는데 이 창덕궁에 있는 대조전 안에 있는 봉황도를 재해석한 그런 작품. 대동 운부근옥이라고 하는 게 대동이란 건 동방대국, 그 다음에 운부근옥, 운을 따라서 만든 사전이란 우리 백과사전을 딱 의미하는 건데요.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우리나라 조선의 책 176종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중국의 책 15종을 합쳐서 만들게 되면서 20권 20책을 이렇게 만들게 됐는데요. 이게 세 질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세 질을 가지고 임진왜란이 일어나면서 두 질이 없어지고 한 질을 가지고 또 그 아들이 다시 한 질을 더 뺏겨 쓰고, 그 다음에 1812년부터 시작해서 24년 동안 용문사에서 48명의 장인이 목판을 다 만들게 됩니다. 이게 다 661고.
판입니다.
400여 년 전해진 고본, 개인이 저작한 뛰어난 대작, 대동 운부 군옥은 우리나라 보물입니다. 물론 목판도요. 예천박물관은 선사시대 주먹도끼와 삼국시대 유물, 고려와 조선시대의 불교문화재, 그리고 조선시대 태실까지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민속자료를 통해 예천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곳입니다. 박물관 뒤에는 풍경을 감상하며 잠시 쉴 수 있는 쉼터도 있고요. 박물관 옆에는 별 바다 상상 놀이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별주부전을 재해석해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안전하고 즐겁게 뛰놀 수 있도록 만든 공간인데요. 덕분에 아이들과 함께 박물관을 방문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박물관에서 벚나무 길을 따라 약 400m 걸으면 석간천을 가로지르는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100m 정도 더 가면 이순신 장군을 천거하고 징비록을 남긴 서애 유성룡 선생이 제자들과 함께 단산을 여행하고 안동으로 되돌아갈 때 잠시 머물렀던 수락대에 닿을 수 있습니다. 수락대 앞 계곡바위에는 수락동천과 서해선생 장구지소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수락동천은 신선이 노닐 만큼 아름다운 곳을 뜻하고 서해선생 장구지소는 유성룡 선생이 지팡이와 짚신을 벗고 쉬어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멀지 않아 산책 삼아 둘러보기 좋은 장소입니다.
예천 박물관을 둘러보며 예천 문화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예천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예천 박물관도 계획에 꼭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여행과 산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